무력화가 느린 건가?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아쉽다. 아, 촉수랑 아홉 시 구슬이랑 영줄 패턴만 보면 끝인데. 진짜 한 시간만 더 있으면 되는 건데.
그 다음날.
만만한 상대가 아니니 방심하지 말게.
많이 늦었네. 모코코부터 선택하라고요? 진짜요? <laughs> 다 비켜.
다 비켜.
제가 채팅 칠게요.
슈퍼 모코코인가 할 수 있다는데 믿어야지.
아, 데칼 시계 해줘.
Surprise, motherfucker.
사소해, 사소해. 아, 진짜 보라링이 너무 안 보이는데, 근데.
비아키스가 욕망의 환영을 소환.
실패! 아, 나, 나, 아. 저였네요. 오늘은 깨야 돼. 아, 진짜 정신 차려라. 다시 어제 기억을 잘 살려봐, 한번.
비아키스가 욕망의 환영을 소환하였군. 환영에 현혹되지 말고 잘 관찰해야 하네.
보보보보보. 보보보보. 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. 어우씨. 공대창 안 잠궈놨더니 공대창이 움직여. 사소해, 사소해. 아, 나 무서워. 건빨 나오겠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. 지성. <laughs>
우리 파티 어디 갔어?
박, 안, 안, 박. 잠깐만요, 님들. 회폭으로 바꿔줘야죠? 회폭으로 바꿔주고. 아, 이 딜이 잘 나와서 그런 거야?
가까이 상상도 못할 쾌락을 선사해줄.
신속이다. 어?
아, 벌써 칼이었구나. 와, 정신 너무 없다. 와. 이제 곧 바로, 바로 아재절단기야. 미쳤어요. 오. 열두 시 가서.
뿐이네.
아. <laughs> 찢어. 아이고, 씨. 아우, 정신 못 차린다, 진짜. 뭉쳐, 뭉쳐, 뭉쳐. 좋았어. 뭉쳐, 뭉쳐.
오라, 고철 합의를 허락한다.
아무것도 안 하지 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직 할 수 있단다.
해그릭이랑 해우물 중첩 안 돼서 안 겹치게 쓰면 좋아요.
해글, 아, 중첩 안 돼요? 아, 그렇구나. 나 여태 모르고 계속 쓰고 있었는데. 감사합니다, 빠바바님. 아, 중첩이 되는 거였구나. 아, 중첩이 안 되는 거였구나. 혹시, 혹시, 촉수, 어, 나 이거 처음 봐. 어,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이거 한 대, 어, 맞아줘. 오케이. 오케이, 또 맞아, 맞아줘야 돼. 이거 서폿이 맞아줘야 된다 그랬거든요. 딜. 촉수 끝나면 바로 맵 터짐. 좀 써버려, 그냥. 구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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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. 미치겠다. 어, 어, 뒤에 있어야 된다, 뒤에. 어, 뭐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어, 잠깐만. 아, 뒤에서 딜해, 뒤에서. 계속 던지기.
오, 이거 무력화 그건데?
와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이 숙련자분들 저 데리고 하시느라 아주, 아, 죄송하네. 괜히 또 재밌, 재밌었습니다. 일 관, 이 관 기믹 다 적어놓고 옆에 보면서 했거든요. 짤 패턴이랑. 이거는 안 쓰게 됐고.
카던 다함?
네, 다 했는데요?
에포나 다함?
다 했는데요?
내실 다함?
내실 해야죠. 아, 내실 할까? 지금 이제 없는 거를 해야 돼.
거인의 심장이랑 섬이 마음 모험이서 하셈.
거심, 선마, 모험에서 호감도는 그냥 아무거나 주면 되나요? <laughs> 아무거나 드세요, 이렇게? 보보보보보. 보보보보. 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. 어우씨. 공대창 안 잠궈놨더니 공대창이 움직여. 아, 나 무서워.